안녕하세요. 사주의 명인 연화신당입니다. 오늘은 최근에 결혼 소식으로 화제가 된 선남선녀 커플 현빈, 손예진 씨 커플에 대해서 사주 및 궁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현빈 씨 사주를 간략하게 풀이를 해보자면 보기보다 굉장히 좀 까칠하고 예민한 성격이라고 보실 수가 있으세요. 명석한 두뇌의 소유자이면서 머리가 좋은 만큼 논리력이 뛰어난 달변가라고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. 인기는 많지만 여러 사람들과 어울려 지내기보다는 이렇게 좀 소수의 사람들과 깊게 친분을 쌓는 것을 좋아라 하십니다. 또 내 사람과 내 사람이 아닌 사람, 그 구분이 확실한 편이라고 보실 수가 있으세요. 그래서 내 사람이라고 생각이 되시면 한없이 다정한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주 원국을 봐서는 이제 좀 추운 사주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. 화기운을 좀 쫓아서 화기운이 강한 연예계 생활을 하시는 걸로 보입니다. 하지만 대중에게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기를 좀 꺼려하는 면이 있어서 신비주의를 좀 고집하는 성향이 좀 없지 않아 있는 걸로 보이십니다. 다음은 손예진 씨 사주를 말씀드리자면 손예진 씨 같은 경우에는 좀 청순가련형, 이미지와는 좀 달리 실제로는 외유내강인 그런 외유내강인 스타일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좀 완벽주의적인 성격, 그리고 좀 강단이 있으면서 예민한 성격으로 신경을 좀 건드리면 가끔은 폭발하는 경우도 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또한 자기관리가 굉장히 철저하고 또 참을성도 굉장히 강하면서 끈기가 대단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신이 무언가 해내고자 한다는 목표가 생기면 반드시 이뤄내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사주이기도 합니다. 체면과 명예를 중시해서 남의 평가에 민감하고 스트레스에 좀 취약한 편인 게 좀 흠이라면 좀 흠이라고 볼 수가 있기는 한데요. 이번에 현빈 씨와 손예진 씨가 결혼을 하셨잖아요. 현빈 씨와 손예진 씨가 2022년 임인년에 높게 상승하는, 결혼운이 높게 상승하는 딱 좋은 시기에 결혼을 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두 분 다 성격이 좀 예민하고 민감한 성격을 띠고 있어서 서로가 좀 조금씩 배려를 한다면 앞으로 올 결혼 생활도 좀 원만하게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개개인마다 장단점이 존재하듯이 궁합에도 장단점이 좀 따릅니다. 서로에 대한 좋은 부분은 좀 북돋아주고 좀 부족한 부분은 서로 채워나가야 오랜 세월을 동반자와 살아갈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본인의 사주, 궁합, 사업운, 재물운 궁금하신 분은 저희 연화신당으로 연락주세요. 언제든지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